하이난 하면 미션힐스만 떠올리셨죠? 하지만 그 바로 옆에 완전히 다른 하이난이 숨어 있었습니다.
서해안 씨씨는 어떤 느낌이었나요?
완전 동남아 골프장? 야자수의 바람, 긴 전장과 넓은 코스, 정말 남국 스타일의 챔피언십 코스 그 자체였습니다.
삼공이는 캡틴이 완전 반하고 오셨잖아요.
코스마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게 짜증나는 게 아니라 너무 재밌어서 지금도 다시 도전하고 싶네요.
다르죠. 바로 여행에서 골프를 즐겨요. 어디든 떠나요. 꿈을 찾아요.
하이커우의 대표적인 코스인 미션힐스도 라운드 가능합니다. 골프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상곡리 서해안 미션힐스 꼭 한번 가보세요.
바람 타고 멀리 날아가요.